서울파이낸스 권진욱 기자. 현대모비스는 안전, 친환경, 편의성이라는 가치를 위한 사회공헌 활동을 전개하고 있다.
Đôi lứa cách
일사 일촌 활동, 미르숲 조성 등 모비스 사업장을 중심으로 사회공헌 활동을 진행해 지역경제와 상생 가치를 더욱 높이는 데 주력하고 있다.
còn học nữa hay
특히 이지무브는 거동이 불편한 장애 아동들에게 맞춤형 휠체어나 자세 유지 기구를 비롯한 이동편의 장치를 제공하고 있다.
xưa đó
코로나십구 이전에는 장애 아동과 가족들이 여행 기회를 갖기가 쉽지 않다는 데 착안해 현대모비스 임직원들이 이동 도우미로 참여하는 힐링캠프라는 가족 여행 프로그램을 매년 실시하기도 했다.
bao yêu thương
거리두기가 완화된 올해에는 지원서를 제출한 장애 아동을 둔 가족들을 초청해 임직원들과 글램핑을 진행하기도 했다.
buồn
이외에 대면 활동이 어려웠던 지난 이 년 전부터는 장애 아동을 둔 가정의 생활용품을 지원하는 희망보따리 봉사활동도 실천하고 있다.
mưa mưa
현대모비스는 장애에 대한 사회적 인식을 개선하기 위한 동화책 제작도 하고 있다.
ai thương nhớ
지난 이천십사 년부터 전국 어린이 도서관과 지역아동센터에 동화책을 제작해 무료로 전달하고 있다.
ta nhìn nhau mắt hoen
지난 구 년간 현대모비스가 배포한 동화책은 이만 권이 넘는다. 올해는 누리의 우주라는 동화책을 발간했다.
anh mong làm sao cho
이 책은 우수 아동 문학상인 웅진주니어 문학상과 마해송 문학상 등을 수상한 황지영 작가가 글을 쓰고 원정민 동화 전문 작가가 그림에 참여했다.
yêu em nhiều lắm
현대모비스는 올해부터 초등학교 교실을 공기 정화 식물로 꾸미는 교실 숲 프로젝트를 시작했다.
linh.
이 프로그램은 아이들에게 맑은 공기를 선사하고 친환경 학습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기획됐다.
Sống chinh nhân nhưng không
현대모비스는 올해 안에 공기정화 식물 총 이천오백 개를 전국 초등학교 교실에 기증한다는 계획이다.
quê hương tang chinh chiến
현대모비스는 지난 이천십이 년 충북 진천군 초평면 일대에 친환경 생태숲 조성 사업을 시작해 지난해 완료했다.
và
지난 이천이십 년부터 임직원과 일반인 대상으로 달리기를 하면서 환경보호도 실천하는 기부런 행사를 진행하고 있다. 현대모비스는 환경뿐 아니라 미래과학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사회공헌 활동도 진행하고 있다. 특히 청소년 공학 리더 자율주행차 경진대회는 자율주행, 로보틱스, connectivity 등 미래 소프트웨어 기술 분야를 이끌어갈 공학 리더 인재 양성을 위해 매년 개최하고 있는 대회다. 이천십구 년부터 자율주행 경진대회에서 고등학생 대상으로 모형 제작과 소프트웨어 알고리즘 코딩을 가르치고 있다. 또 소프트웨어 우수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나눔, 도전, 배움 활동으로 구성된 청소년 공학 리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다. 현대모비스는 맞벌이 가정이나 방과 후 돌봄이 필요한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과학교육 프로그램 주니어 공학 돌봄 교실을 운영하고 있다. 이 밖에도 현대모비스는 지난 이천오 년부터 아이들에게 과학을 돌려주자라는 목적으로 사업장 인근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직원들이 강사로 참여하는 주니어 공학교실을 운영하고 있다. 한편 현대모비스는 교통안전에 대한 책임감을 강조하며 교통사고의 위험으로부터 어린이를 지키는 교통안전 애플리케이션 학교 가는 길을 개발하기도 했다. 자동차에 적용되는 첨단 기술인 시선인식 기술을 활용해 어린이들의 등하교길에 일어날 수 있는 다양한 위험 상황을 제대로 인지하는지 확인하고 이를 통해 맞춤형 어린이 교통안전 정보를 제공할 예정이다.
Ước quê hương tang chinh chiến cho tơ duyên đượm thắm màu.